고춧가루 색이 잘 나는 건고추 고르는 법 소개합니다. 표피는 두꺼울수록 좋고 색도는 붉은색이 진할수록 좋습니다. 고추씨는 적을수록 좋고 고추 심은 붉은색이 진할수록 좋습니다. 고추 꼭지는 이렇게 손으로 뽑은 손꼭무 건고추를 사시는 것이 색이 더 잘 나옵니다. 손으로 꼭지를 뽑아야 고추의 꼭지 부분이 붙어 있지 않아 빻으면 고춧가루 색도가 더 좋습니다. 가위로 꼭지를 자르면 이런 형태가 되는데요. 꼭지가 붙어 있죠. 이렇게 가위로 자르면 고춧가루 양은 조금 더 늘어나지만 색은 꼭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건고추 색이 이렇게 진하게 보이는 것이 좋습니다. 하지만 시장에 가면 어머님 분들께서 고르는 것은 우선 건고추 색이 밝고 예쁜 색도를 좋아하시는데요. 실제로 고춧가루를 빻아보면 색이 잘 나오지 않죠. 그 이유는 고추 표피의 붉은색이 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위에서 설명한 것처럼 색도가 진하게 많아야 고춧가루를 빻으면 빨갛고 붉은 먹기 좋은 색이 납니다. 색이 잘 나는 고추를 고르고 싶다면 이렇게 배를 한번 갈라 햇볕에 비추어 보시면 그 품질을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.